구독은 지금이야.
아니, 오빠 얼굴은 해골바가지 있잖아, 해골바가지.
니는
아니, 해골은 아니 이거
맞아. 나름 우리 셋이 커플티야.
<laughs>
얼마 주고 사셨어요 진짜로? 에? 지금
얼마 안 해.
진짜야, 멍청이.
얼마 좀 하는데요?
어.
예.
얼마 안 해. 시장에서
뭐요?
팔길래 샀지.
아니, 와, 동생 건 안 사다 주네.
그제?
와, 진짜 기대했는데.
야, 니 옷은 니가 사 입어. 아니면 레아한테 사달라 하던가.
와, 내 옷은 내가 사입어래.
맞아!
와, 너무하네. 아니, 레아가 커피도 아침에 타주거든요. 에? 커피 타주는 사람 없죠?
그래.
에?
그래, 이 아내.
우리는.
우리는 남편 없으니까 내가 살 거니까 너는 아내한테 사달라 해.
맞아.
와, 와, 선 끝내, 선 끝내. 야, 이거 방송 아니었으면 한 대 쳤겠어, 이거 그냥 아주. 와.
그러면 결혼시켜 주던가, 그러면.
아, 그건 안 되지. 에, 가을은 돼야 돼요. 아, 근데 가을 되겠는데, 이제?
아니.
다음 달이면 가을이잖아.
뭐야, 가을이다, 가을이다!
뭐야?
가을이다! 짱이다, 가을이다!
뭐야? 레알 가을이네, 이제. 와.
자, 여러분. 수닝이 드디어 결혼을 합니다.
오.
솔로를 탈출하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야. 야, 이제 진짜 가을이 다가왔네.
<laughs>
아, 잠깐만. 그럼 일단 막내가 그거 해야 돼요. 막내가 일단은 뭐더라? 그 뭐랄까, 그 동물 밥 주고, 그 다음에 뭐야, 그 아, 통발 말할래 했는데.
언니는 통발.
알았어. 야, 그러면 내 똥말 그거 있어야 되는데?
<laughs>
그, 없냐?
뭐요?
미끼. 아, 미끼 여기 있다.
오케이.
찾았어.
미끼 없으신 분들 구매하시고.
응?
아, 근데 우리 창고가 좀 더럽던데. <clears throat> 누가 좀 더럽게 쓰나 보네.
맞아, 언니가 정리해줘.
아, 레알? 와, 수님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누님 진짜, 그건 아니죠. 누님 정리해야겠네. 그치? 막내야.
아니, 중력이가 저번에
맞아.
어.
창고에서 아이템 찾느라고 다 뒤지고 다녔잖아.
아하, 막내 내가 그런 적 있었어? 내가?
알렉스, 우리 다음 달이면 결혼해.
아, 근데 알렉스가 더 좋아하는 방향으로 해야죠, 누님.
<laughs>
누님 뭐 사실상 집에 뭐가 있어요, 지금? 알렉스 굶길 거예요? 어? 책임감 있게 결혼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어?
무슨 말이야. 나만 믿으라고, 알렉스. 이제 결혼하면 이제, 손이랑 발이랑 물 안 묻히고 살게 할 거라고.
어.
세수 시켜주고, 하지.
어.
밥도 먹여주고.
집에서 하루 종일 배그만 해도?
당연하지. 옆에서 컵라면 끓여주고, 볶음밥, 그래, 볶음밥 시켜달라면, 여기 볶음밥 추가하면 볶음밥 시켜주고 하는 거지.
아, 레알? 어. 와, 레알 개꿀 인생이네, 그러면.
내가 상자 정리할게.
아, 우리 막내가 착하네, 진짜.
그래.
아, 진짜. 막내 이제 시집가도 되겠어, 아주 그냥, 어?
맞아.
와, 알아서 정리도 다 해, 어.
맞아.
맨날 흘리고 더럽히기만 하더니, 어?
내가 먼저야 돼.
진짜 평소에 하는 거 없이 맨날 더럽히기만 하더니 진짜 철 다 들었네, 그냥.
뭐라고?
<laughs>
<laughs> 아, 막내야 칭찬한 거야, 칭찬. 아, 맞다.
우리 막내 인싸 중에 인싸야.
저는 오늘 와인통 늘릴 겁니다.
뿌듯해.
막내는 일단 결혼 생각 하지 말고, 연애도 하지 마. 괜시리 아까우니까, 알지?
미안한데 이미 프로포즈 받았어.
안 돼. 그 사람 내가 오늘 암살하러 갈 거야.
누구한테 받았는데?
내가 암살하러 갈 거야, 오늘.
이미 사귀자고 했어, 나한테.
아하, 막내야, 그거 다 거짓이야. 네 돈 보고 그러는 거라니까?
그래, 맞아, 막내야.
그거 다 사기 결혼이야. 어? 너가 지금 들고 있는 거 그 자수정 보이지?
맞아.
그거 다 그 자기 거라고 생각하고 달려드는 거야.
오빠가 한 게 사기 결혼이야. 오빠가 한 게.
뭐라는 거야? 내가 널 왜 사줘?
아니, 오빠가 한 게 사기 결혼이라고.
아니,
무슨 소리야? 지금 레아가 지금 집에서 한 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까지 한 게 뭔 줄 알아?
헤어져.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타주기, 나랑 아침에 일어나서
없어.
도가!
대화해주기, 자기 전에 대화해주기, 어? 이거 얼마나 중요한 건 줄 알아? 어?
고작 말동무에 불과하잖아.
와, 말동무 무시하네. 와, 말동무가 없어서 우울증이 걸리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모르는구나, 너가 아직, 어? 복에 겨웠어, 아주 그냥.
그게 바로 언니잖아. 우리 언니 그래서 우울해.
아, 그건 그래,
그래, 그래서 결혼할 거야. 멍청이들아.
아, 28일이 말일이래요. 예.
아, 28일임?
예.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겼죠? 내가 이겼죠? 아닌가? 내가 졌나?
나 당나귀가 없어졌어.
너도 31일 했잖아.
그거 자기 귀 한번 땡겨봐봐. 그 당나귀 맞아, 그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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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부터 우리 중력이가 아재 개그 좋아해줬냐?
아, 뭐 언제부터 아재 개그 이게. 예. 이게 트렌드야.
누나 뿌듯하다.
예. 거의 AOMG급 드립이었어요.
응.
아하, 실수하네. 아재라뇨.
아니, 인벤 늘린다고 했잖아!
왜 갑자기 왜 나 뭐라 했어? 왜 갑자기 왜 이렇게 개빡쳤어?
왜 원해? 왜 나네?
<laughs> 왜 갑자기 개빡쳤어?
우리 막내한테 누가 뭐라고 그랬어?
아니, 옆 동네 아줌마 아저씨들이 나보고 조용히 돈 쓰면 안 된다면서 내 인벤 산다고 했는데 못 들은 거면서 막 뭐라 그랬어.
누구야? <laughs> 아, 옆 동네 아줌마 <laughs> 아저씨들이, 그래서, 그 아주머니 <laughs> 아저씨분들 그 적당히 하세요, 진짜로.
아, 그래?
예. <laughs>
맞아요. 우리 막내 성격 안 좋아요.
아니, 집에 나무가 없어.
아니, 막내야, 나무가 없으면 나무를 찾으러 다녀야지. 집에 왜 나무가 있겠어? 우리 집에 있는 그 통발 그 수지나무 그거 또 캐면 죽인다 진짜.
<laughs>
그거 캐면 절대 안 된다. 그거
<laughs> 안 된다.
절대 하면 안 된다.
수지나무는 안 된다.
우리 그거 또 1년 동안 한 거 없다.
응.
그러면 안 된다.
그거는 그거 벌통나무.
벌통나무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깨는 순간 그 머리에 그 뚝배기가 박살날 수도 있어, 진짜로. 예.
맞아, 맞아.
<laughs>
니 뚝배기도 없어질 수 있어.
예.
<clears throat> 아, 맞다. 나무 숯가마에 구워야 된다.
응, 석탄을 구해야겠다.
맞다. 막내야, 나무 숯가마에 넣자.
응? 나무? 나무 없어.
막내야. 막내가 말이 좀 짧은데요, 누님?
나 통발하고 올게.
<laughs>
누님, 막내가 말이 좀 짧은데요? 누님, 어떡할까요, 진짜로.
나무 없어.
예.
괜찮아. 나한테만 안 짧으면 돼, 그지?
응?
네.
응?
그치?
<laughs> 아, 오케이.
<laughs>
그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아.
에이, 그래, 들겠네.
이거 뭐야? 양귀비 머핀? 양귀비 이거 마약 아닌가?
야. 근데 꽃이기도 하거든?
꽃이다. 잠깐 먹어봐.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그러니까 양귀비 꽃.
예.
어.
야, 아, 양귀비 꽃이, 아, 나 깜짝 놀랐네. 와, 나 깜짝 놀랐네. 와. 나 소름 돋을 뻔했네.
꽃, 꽃, 꽃.
근데 이게 방송에서 내가 만약 이걸 먹으면 범죄인가?
<laughs> 야, 그 무슨 효과 있냐? 그거 먹으면 뭐 효과 있을 것 같은데?
진정 효과가 있다는데, 제 마음이 진정되나 한번 확인해보고 싶네, 이거?
진정 효과 있대?
예. 양귀비 안에 있는 아편이 마약이래.
어허.
아, 아편이 마약이야? 아. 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먹어볼 음식은 양귀비 머핀이란 건데, 이게 실제로는 먹어볼 수 없어서 오늘 이렇게 게임에서 먹게 되었습니다. 자, 진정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진정이 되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궁금하네. 오늘 게스트는 우리 수닝과 리탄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중력님, 그걸 먹으면 중력님의
안녕하세요.
네네.
목소리도 진정이 되나요?
아이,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 이게 한번 효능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수닝이면 먹어봤지 않아요?
저는 안 먹어봤는데요?
아, 진짜요? 제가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양귀비 머핀 어떤 맛일지. 자, ASMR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브금도 먹방 브금. 자, 갑니다. 자,
오, 좋아요.
번개 쳤어.
네, 쥐뿔도 없고요. 예, 망했습니다.
뭔데?
아니, 뭐, 나랑 괜찮았어. 썸네일 각 만들려고 하는 노력이었지.
막내야. <laughs> 막내야, 너가 내 누님이냐?
응.
아닌데?
<laughs>
막내야, 아, 진짜 막내가 지금 그 캐릭터를 계속 까먹네. 아이 참, 그래, 막내야 잘하자.
아니에요. 안 그랬어요.
아, 진짜, 아, 진짜, 막내가, 누님 행세를 하려고 하네.
네.
에.
맞아, 우리 중력이 얼마나 지금 썸네일 각 만들려고 노력 중인데, 이게, 쉽지 않아.
아니, 누님이 그런 얘기하면 아무 의미 없어서 어쩌라요, 젠장! 막내야, 너 근데 말이 없는 거 보니까 몰래 또 연애질하는 거 같은데 그거 진짜 걸리면은 진짜 머리 다 쥐어
사신수 저리 가라라니까.
아니에요.
뜯어버린다, 진짜.
아니에요. 상자 정리하고 있었어요.
막내 확실해? 야, 야.
네.
상자 정리를 너무 말없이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상자 정리할 때는 원래 신나가지고
수상해.
바로 안 거야!
말 많이 하게 돼. 아, 깜짝이야, 씨.
<laughs> 미안하다, 막내야. 내가 실언을 했구나.
<laughs> 방금 방금 깜짝 놀래.
방금 돌고래가 어디, 지나가는 돌고래 소리 나지 않았니?
응.
얘들아?
아니, 방금. 아니, 누님이 너무 오냐오냐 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에? 막내가 역변했잖아요.
넌 항상 강하게 키웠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생각을 잘못했나 봐.
너무 강하게, 너무 강하게 키웠어. 거의 스파르타쿠스야, 내가 볼 땐. 예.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랬나 봐.
예. 구렛나루? 예.
어, 뭐야?
그러면 제가 볼 땐 석탄을 지금 미리 삽시다.
응.
그래.
석탄을 7,000원치만 삽시다. 막내 개웃기네.
응.
<laughs> 그래! <laughs> 아, 막내 아주 좋았어.
<laughs>
방금 잘 캐치했다. 뭔가 저는
아,
여기 뭐 심어?
커서 어떤가요?
오늘도 통발이야. 아,
이제 뭐 심어? 캔 거?
뭐 심냐?
이제 가을 작물.
맞다. 오늘 씨앗도 사러 가야 된다. 지금 심으면 안 돼. 뭐라는 거야. 27일이어가지고 지금 심으면 안 되는데 우리 가을에 심어야 되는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을에 심어야지. 응.
예, 리타임 지금 심으려고 하는 거 같길래 지금 심었네?
어?
안 심었어.
안 돼!
안 심었어. 이거 멜론 누구야? 멜론 누구야 이거? 누가 멜론 차트 100 틀어놨어 이거?
옛날에 아니, 옛날에 심겨져 있었던데?
어? 아, 그래?
내가 바다 갔다 왔으니까 나한테는 아무 말도 하면 안 돼.
<laughs> 예. 오케이. 바다 3일자 인정합니다.
알았지?
예. 전 나무나
어.
내일도 언니야.
캐겠습니다.
왜? 내일은 너가 해!
<laughs> 근데 솔직히 통발이 제일 싫다.
나는 오늘 동물 보잖아.
그렇게 자연스럽게 영님 통발에서 제외되고. 아니, 여러분들 합당한 이유를 대보세요. 제가 통발해도 됩니다. 아, 얘기해보세요 한번.
<laughs> 중령이는 나중에 그거 할 거예요. 씨앗 심고, 밭 갈고.
어떤가요? 아, 무슨 소리, 그건 다 해야 되는데.
<laughs> 중령이가 다 해줄 거예요.
<laughs>
물도 주고.
이런 휘말려버렸구만.
또 띄어 먹어야지.
또 뛰어요? 와, 그런 비싼 음식을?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세계 3대 귀족들만 먹었던 음식 아닌가?
아, 비싸지 않아. 비싸지 않아. 너네 그 스크램블이 더 비싸다니까, 저거.
어.
그 오믈렛이 더 비싸다고.
그래?
난 너희한테 비싼 거 주고 싸구려 또띠아 먹는
오.
나 송로버섯 먹는다, 그럼.
거야. 어? 송로버섯 안 돼.
송로버섯을 먹는 나라. 내 귀가 잘못됐나? 맞아. 잘못된 걸 거야, 분명.
<clears throat>
철광석 어디 있냐?
나 그 하얀 상자인가? 거기 넣어놨는데.
그러면 그쪽으로 들어갔겠다. 한번 확인해봐요. 누님 있어요, 거기?
하얀색에?
예, 예.
아니, 하얀색이 아니라 그 무슨 막 광석들 모아놓은 상자 있어.
아니, 없는데?
거기에 7개인가 8개 더 있어.
아, 3개밖에 없는데? 철?
뭐야, 어디 간 거야?
뭐지?
띠용?
철 너 3개 넣어놓은 거 아님?
아니, 100 몇 개 넣어놨음, 방금 난.
아니야, 내가 응, 백 몇 개는 아닌데. 못 봤어.
아, 네. 그러니까 내가 넣어서 그쪽으로 들어갈 텐데. 철광석을 넣은 곳으로. 자동 정리라.
응.
근데 여기가 3개 있어, 철광석이.
그럼 누님 비자금 상자를 한번 열어봐요. 한번. 거기 있을 거임.
아니, 비자금 상자 아무것도 없다니까?
아, 이런. 발끈하는 거 보니까 확실하는 것 같은데.
자꾸, 아니, 자꾸 내 비자금 상자 어쩌고 하는데 비자금 상자 아무것도 없다고요?
<laughs>
뭐가 필요하지? 내일 이걸 할 때 심고.
씨앗.
아, 근데 이 호박이 9 곱하기 9면은 호박을 좀 많이 해볼까요? 한번 큰 호박 만들려고. 근데 큰 호박 하면 뭐 좋은 게 있나? 더 많이 나오나?
더 많이 나올걸? 응.
그래? 큰 호박도 저거 그 양주통에 저거 되나?
호박 주스.
양조통이었네? 양주통인 줄 알았네. <laughs> 아, 나 양주 만드는 거라서 양조통인 줄 알았네.
<laughs> 양주통에 돼. 어.
근데 여기 강 아닌가?
좋아.
거기 쓰레기밖에 안 잡혀.
발광반지.
와, 막내야. 마음을 경건하게 먹어야지만,
<laughs> 나 어제 그거 들어본 것 같아.
<laughs> 경건하게,
경건하게.
응.
이거 근데 혹시 실제로 낚시해본 사람 있어요? 저는 그 뭐지, 사생활에 나온 것처럼 낚시는 해봤는데 배 타고 나가 낚시 한 번도 못 해봤는데 해본 사람?
나도 없는데, 그런 거.
그래? 나 이거 실제 낚시로 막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싶다.
나 없어.
근데 막 그 뭐지, 태국,
맞아, 우리도 국내 여행 같은 거, 뭐, 밤낚시 같은 거 가보자. 응.
밤낚시요. 저희끼리 그 멤버 중에 낚시를 잘하는 사람 있을라나?
밤에 무서워.
개재밌대.
아, 나 한번 해보고 싶긴 함.
어.
그 물고기 잡은 걸로 매운탕 끓여 먹고.
응.
와, 개재밌겠다.
바로 먹으면 맛있겠다.
그러니까, 개재밌대.
아니, 그러다가 막 백상아리 잡아가지고 막 뉴스에 나오고.
응. 어차피 우리 야행성인데.
예.
어.
진짜로 백상아리 잡아가지고 뉴스 한번 타고, 진짜로 유튜브 100만 조회수 찍고, 진짜.
우리 어차피 야행성인데 밤낚시 괜찮잖아.
근데 진짜 한번 해보고 싶다. 낚시 한번 가보고 싶다.
그것도 맞네.
예.
응.
제발.
야, 드세요.
오늘 레아는 달콤 쌉싸름한 멘트를 쳐주겠지? 안녕 레아야. 오늘 나무로 조각상을 만들어봤는데 너무 못나서 불 속에 던져버렸. 아, 그래? 뗄까만 만들었구나.
달콤하다.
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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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하다.
불타오르네. 28일.
가을 아니죠?
오늘 그거잖아.
지금 가을 아니잖아요.
가을 아니고 오늘 이벤트 있는 날이잖아.
아, 오늘 행사구나. 아, 밤 10시쯤?
어. 이야.
밤 10시쯤? 아, 뭔가 밤 10시까지 보내기 시간이 뭔가 아쉬운데?
딴 거 하면 되지.
딴 거 뭐가 재밌을까요? 뭐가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을까요? 그래!
오늘 낚시하자.
오케이. 그러면 밤낚시 갑시다. 다 따라오세요.
오늘?
<laughs>
오늘 밤낚시 갑니다. 개빡센데, 이거?
어?
막내.
뭐야? 아, 바다 안 가죠?
뭐야? 바다 못 가.
와, 실수하네.
어. 우리 이제 어디 가?
그러면, 안물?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면 광산에 그 몇십 층이지?
네.
50층인가? 거기에 그 아이스 물고기가 비싸거든? 3,000원인가 2,000원 하거든? 한 마리에.
아, 레알? 그거, 그 무한으로 낚아지는 물고기예요?
응.
어, 잡기가 좀 어려워서 그렇지.
오! 아, 레알 그 50층으로 가면 됨? 오, 좋은데 그건?
몇 층인지 모르겠다. 일단 가보자.
오케이.
50층이었나?
오케이, 50층으로 가자. 오, 그거 좋았다. 오, 아이디어 괜찮았다.
나 아직 45층까지밖에 못 들었는데.
그럼 뚫으세요, 그러면. <laughs> 아닌데, 저 50층 아닌 것 같은데요?
5층만 가! 어, 할 수 있어. 잠깐만요.
예, 한번 해주세요.
가볼게요.
아, 막내가 아직, 아, 잠깐만, 이거 60층인 것 같은데, 60층.
60층인가. 아, 60층! 60층! 어.
아, 막내야, 오늘은 그러면 열심히 그 땅이나 뚫자. 아니면은 막내 그냥, 그 동물이나 하고 와도 돼.
맞아, 막내야.
싫어!
귀신고기 말하는 거예요, 혹시? 이거 귀신고기?
아니, 아니. 아이스. 아이스.
아, 레알?
핍? 아이스 핍 맞나? 아이스 물고기인가? 어.
레알? 그런 게 있음? 나 기억이 안 나지? 용암장어는 아는데, 100층에. 아이스 핍? 그건 뭐지? 저거 또. 있다, 있다, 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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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이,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걸.
어, 맞아. 그거야.
개빡겜 갑니다.
<laughs>
뭐야, 이거 거의 전설인데, 이거? 야!
맞아, 전설이 거의 전설.
야, 미친, 이거 뭐야, 이게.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걸.
나 많이 잡았지.
에반데?
왜 난 안 나와? 안경만 나와.
에반데? 실화야, 이거? 야! 야, 적당하고 잡혀라! 야! 아! 아, 잡았다! 와!
와, 얼마야?
와, 야, 무빙 뭐야! 와! 자, 과연 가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이! 와, 1,100원! 와, 전설물고기네!
아, 1,100원이야? 아, 2,000원 아니네.
와, 1,100원이면 개비싼 거야, 여러분들. 슈퍼에서 두 마리급이니까. 전설도,
응.
첫 회 잡았네, 근데? 누님 뭐 나한테 잘난 척 하더니 내가 못 잡을 줄 알았나봐.
야, 나도 뜨면 잡을 수 있어, 멍청아.
와. <coughs> 와, 아이스픽 긴장감 오진다. 이거 재밌다. 용암장은 얼마임? 용암장은 더 비싼가? 그럼 용암장어 잡고 싶은데?
넌 그럼 용암 잡으러 가봐.
Yeah! Woohoo!
응.
아카이누 개패러 갈게요, 진짜로. 네. 진짜 아오키지가 원수만 됐어도 간다.
잡아!
용암 난이도가 심각하다는데? 여러분들 아직 절 모르시는군요. 이거 안 잡습니다. 방금 쓰레기였어요. 그냥 진동만 봐도 알 수 있지. 누가 진동민인지. 응? 응.
<laughs>
나와라, 느낌표. 잡아주겠어. 용암장어. 됐다, 거이! 아, 빨리!
야, 무슨 귀신이 나한테 날라와.
나왔다, 용암장어! 막내야, 기다려봐라. 내가 네 입속에다 용암장어 하나 넣어줄게, 임마!
아, 잡았다! 아, 개쉽다! 뭐야! 별거 아니야! 아니, 진짜 게임 너무 이지하게 만들어놨네요. 이지. 아, so easy. 아, so easy. 아, very easy. 와, 씨. 별거 아니네, 진짜 그냥. 아, 씨. 아!
와, 알렉스!
카메라 가졌으면 맨날 까먹어. 아, 그러게. 아, 팬이다. 어.
팬이다! 응.
넌 좀 불편한 것 같으니까 좀 나와 있어 줄래? 팬이야? 에비게일? 와, 씨. 정말 희귀한 물건이네.
와, 셀레스타 안녕.
흥분되는 걸.
쌤 안녕.
<laughs> 아, 진짜. 아, 또 날 보고 또 그렇게 얘기하네. 쟤네들은 독은 없는 걸까?
야, 우리 시누이는 어딨냐?
바보냐, 넌? 에? 뭐?
쌤, 같이 클럽 가자. 흔들어 제끼.
<laughs> 무슨. <laughs> 자, 갑니다. 촌장님!
선장님.
촌장님! 좋은 말로 할 때 반갑네, 중력. 달팽이 해파리들이 가까이 왔네. 벌써 한 마리가 저쪽 멀리서 빛나는 걸 봤어. 촛불실을 배를 띄워보내면 해파리들이 부둣가로 와서 인사를 할 걸세. 뭐야?
뭐야?
네.
뭐야?
누가 님 이거 먼저 시작했음 혹시?
누구야?
미안해, 내가 막 클릭했어.
아, 그런 거 같았음. 자, 이제 내 했음.
어떻게 이제?
이제 내 했음. 이제 시작할 거예요.
어?
예. 갑자기 통발이, 너 통발 보이는 거 실화야 이거?
와, 이제 시작하는 거야. 우리, <laughs> 야, 근데, 우리 통발로 인해서 자연 파괴 심각해.
야, 통발. 야, 이거 통발 이거 보니까 이거 환경 호르몬을 우리가 다 만들어내는 거네 이거 거의.
우와!
야, 우리 되게, <laughs> 통발, 우리가 환경 파괴하고 있는 것 같아.
해파리다, 해파리다.
해파리다!
아, 근데 나 해파리, 저 해파리가 잼이 나오나? 아니, 근데 스폰지밥 보면 항상 궁금했거든요. 해파리 잼은 무슨 맛일까?
아니, 무슨 말이야. 해파리 냉채가 짱 맛있지. 한 마리 잡아서 해파리 냉채 먹자, 오늘은.
네? 아, 근데 나 학교에서 해파리 냉채 먹어봤어. 근데 먹을만 하던데. 사 먹어는 본 적 없음.
맛있음.
어.
언제 끝나? 재미없어.
에?
안주가 짱이야.
막내야.
해파리 냉채를 착, 해파리를
막내야, 이건 재미로 보는 게 아니야. 마음으로 보는 거야, 막내야.
저 해파리 재미없어.
어?
막내야, 이거 마음으로 보는 거야.
고추냉이를 착착착.
어?
어? 겨자를 착착착.
이거 개노잼이라고요, 여러분들? 우리 해파리들.
어? 소주를
에? 뭐라는 거예요, 지금? 아이들 보는 방송이야!
<laughs> 아, 그치. 딸기우를 어?
근데 BGM 뭔가 되게 정화된다.
와, 멋있다.
여러분들, 이거는 재미로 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편안한 힐링으로 보세요.
야, 얘 좀 다르게 생긴 해파리도 있는데? 저 뭐냐?
리타.
이제 자자.
외계인 아니냐? 우리 막내는 클럽밖에 안 좋아해.
아, 맞아요. 여러분, 자러 갑시다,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들, 꿀잠. 막내가 집에 가자 해놓고 막내가 안 자네. 잠깐만, 잤다.
<laughs> 아니, 강아지한테 하트 주느라고.
나 이거 버킷에서 다 보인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스타듀 밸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재밌게 보신 분들 우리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우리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편에 만나요. 빠빠!
안녕.